노퀴즈!
<laughs>
낙두동 사장님을 모셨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요새 아주 인기 맛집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낙두동.
네.
어떤 식당인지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시죠.
아, 네. 저희 낙두동은 희망재단 그 정태영삼 마케다에서 선정해 주신 <laughs> 식당으로 다시 태어난 낙두동입니다.
네. 아하, 낙두동 무슨 뜻입니까?
예. 예. 낙지와 두부와 동태와 어우러진 그런 이름이죠.
네. 제가 다 먹어봤는데 정말 맛이 끝내주더라고요.
네. 그네요. 네, 다행입니다.
네, 네. 자랑할 만한 거 어떤 게 있습니까, 사장님?
너무 예뻐요.
아, 식당이.
네.
아, 그렇죠.
최대한으로 예쁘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진짜 제 희망대로 아주 예쁘게 꾸며져서 요즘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네. 오늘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쫙 입고 나오셨는데, 네?
네, 제가 보라색을 좋아합니다. 여기 요 벽화에 요 보라꽃, 이게 뭐 제비꽃인지 이것도 너무 아름답네요, 그죠?
아, 네. 그러니까요. 보라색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?
그냥 뭐 이유는 없고 그냥 보라색이 좋더라고요. 예, 무조건 좋아요.
아, 아하.
사장님, 저희 좀 봐주세요. 사장님, 저희 좀
네.
제 얼굴 좀 봐주세요.
보고 얘기해 주세요.
그래요?
예.
예.
정태영삼 마케다 이전과 이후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?
뭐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뭐 확 달라졌죠. 뭐.
아,
사람만 안 바뀌고 다 바뀌었으니까 아주, 예.
아하. 예. 사장님, 제 얼굴 좀 보고 얘기해 주시면 안 됩니까?
예.
<laughs> 이게 왜?
얼굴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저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못 보고.
예. 아, 들었습니까 지금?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
<laughs>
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잘생겼다.
네, 부담스럽네요.
예? 그럼 연예인으로 치면 제 얼굴이 누구랑 비슷할까요? 1번 장동건, 2번 공유, 3번 원빈, 4번 강동원.
글쎄요. 그분들하고는 거리가 좀 먼데 같죠.
그러면은 이제 식당 하시면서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
예.
제가 뭐 조금 도와드렸는데도 땀이 많이 나고 힘들더라고요.
맞아요. 힘들어요. 예.
그리고 저번에 제가 좀 도와드려서 많은 힘이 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, 맞아요.
어떻습니까? 아, 힘이 전혀 안 되셨군요. 예.
근데 아까 고추를 왜 딴 테이블에 갖다 <laughs> 줘가지고
사장님은 마늘하고 고추 나왔습니다.
여기 마늘 저기 고추 저긴데.
아, 여기서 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? 아, 네, 저 손님이 많으니까 <laughs> 헷갈리더라고요. 어디서 줬냐? 아까 다 보고 계셨습니까?
아까 아니 몰랐는데 그쪽 옆에 테이블이 저 직원분 자르세요 그러더라고요.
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봐주세요 이랬어요 제가.
제가 그렇게 싫으십니까? 눈 한 번 안 마주치시고.
아니.
예? 예.
아, 얼굴 보면 자꾸 웃음이 나와서.
왜요? 너무 잘생겨서요?
아니, 그냥, 아니, 예, 너무 잘생겨가지고. <laughs>
TV 보시면 계속 웃으시겠네요. 그럼 잘생긴 배우들 나오면.
네, 네, 네. 장동건 이런 분들은 웃음 안 나와요.
<laughs> 가게에도 자작시가 여러 개 액자로 돼 있고 노래하시고 문학과 음악에 상당히 조예가 있으신 걸로 제가 아는데, 시는 아까 제가 봤으니까 그러면 노래 한 소절 청해서 듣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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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아, 그 노래를 좀 아예 안 하긴.
이 또 이 골목길에서 딱 부르는 이 노래. 네.
그럼 뭘 해야 되나.
네.
잠깐만요. 노래.
안 한다는 얘기는 안 하시네요.
<clears throat>
<laughs> 예, 예. 준비되셨습니까?
그러면은 번지 없는 주막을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, 번지 없는 주막. 하나, 둘, 셋, 넷.
능수버들 체질하는
헛!
창살에 기대어 울던 사람아.
오. 우리 사장님 앞으로의 어떤 뭐 소망이나 바람 같은 거 있으시면 어떤 게 있습니까?
정태영삼에서 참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그 행복을 채워주셨으니까 그 뜻을 받들어서 또 열심히 노력해서 그 성공적인 그런 가게로 거듭나도록 노력해야죠.
새롭게 선정되는 뭐 사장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그런 거 있으세요?
선정되신 네 분 사장님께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.
네네.
희망재단 관계자분들 말씀 잘 이행하시고 교육 열심히 받아서 열심히 하면 꼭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감히 제가 <laughs> 말씀드립니다.
아, 좋습니다. 퀴즈를 하나 준비했거든요. 정답을 맞히시면 선물을 드리고요.
네, 네.
만약 틀리시면 제비 뽑기를 하게 됩니다.
아, 예.
No quiz!
Yes.
<laughs> 조선시대가 있지 않았습니까?
예.
수없이 많은 왕이 있었습니다.
네.
태조 이성계부터. 학교 다닐 때 태정태세 문단세 이렇게 외우지 않습니까?
네.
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왜요?
저 몰라요, 그런 거.
제가 그러면 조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임명선 광인 효현 숙경영, 이 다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5명 남았죠? 왕이 6명이에요? 역사가 잘못됐네. <laughs> 6명이 남았습니다. 네, 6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잘 모르겠어요. 네, 몰라요.
아하, 네. 자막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너무 어려운 문제를 사장님한테 문제를 너무 어려운 걸 내드렸잖아요.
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를 하시면 좀 몰라요.
그러면 제비뽑기 통 좀 주십시오. 하나 뽑아주십시오. 제비뽑기. 네. 이게 꽝이 나올 수도 있고 선물이 나올 수도 있고.
아니, 예.
이걸로 하실 거예요? 좋습니다.
오, 노퀴즈온더블럭 건강한 선물 세트.
<laughs>
네, 아우, 다행히 선물 세트를 뽑으셨네요.
네.
정성 가득 선물 세트.
네.
산양삼 산삼주. 이거는 태백 가시 오가피주.
아, 예.
사회경제적 기업들이 선물 세트를 이렇게 구성을 해서 네, 그때 그 구성 그대로 이렇게 우리 사장님께 드리는 겁니다.
네. 네.
네, 술 좋아하시잖아요.
아니요, 저 술은 못 하는데.
그러면 제가 마실까요?
아니, 아니, 잠깐. <laughs>
<laughs> 막 딱 땡겨가시네. 제가 마실까요? 그랬더니 술을 안 하신다면서요.
그래도 조금 먹어봐야 되겠다. <laughs>
아, 이건 이거 정말 좋은 겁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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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산양산삼주. 예. 저기 선물이 우리 제작진이 있는데 한 개 더 준비했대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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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, 아, 사장님 힘내시라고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.
어머,
아,
아우, 너무, 어머, 어머.
낙지볶음을 형상화한.
네, 아우, 어머, 세상에.
예.
눈물이 날라 그래. 아우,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 이렇게.
어떡하나요? 드릴 게 없어서.
아, 사장님이 저에게 노래 선물을 해주셨죠.
아, 그래요?
저에게 큰 위로가 됐습니다, 진짜.
네.
예.
1, 2, 3, 4, 5, 6, 7, 8, 구독 부탁드려요. <laughs> 능수버들 체질하는 창살에 기대어 어느 날짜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.